안산 단원구 성곡동 중앙하이츠마레 오피스텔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권리 분석 안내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에 신화종합건설이 준공한 오피스텔로 총 한 개 동 육백칠십이 세대 규모입니다. 십육 층 중 구백이십이 호는 육 평 남향 물건이며 시화호 조망권을 가지고 있습니다. 감정가는 일억 오천오백만 원이며 이 회 유찰되어 최저 입찰가는 칠천오백구십오만 원입니다. 육 평 시세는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일억 육천만 원 사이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입찰은 팔월 십삼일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에서 진행됩니다. 현장을 방문하였으나 소유자 및 점유자를 만나지 못하였고 정확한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합니다. 전입세대 확인서엔 아무도 등재되어 있지 않으며 관리비 체납 내역은 확인이 필요합니다. 종합적으로 전입세대 확인서상 아무도 등재되어 있지 않아 명도 부분에서는 상대적으로 유리할 수 있으나 점유관계가 불확실하고 관리비 체납 여부도 확인이 필요하며 경매 입찰을 준비 중이시면 연락주세요.